이걸 날개를 세워서 여기다가 소금을 묻혀, 이렇게. 여기다 묻히고. 그래서 야, 이거 있죠? 저기 같지? 자, 오, 멋지, 멋지. 이렇게 해서, 예. 저기요, 사진 하나 찍어요. 찍어서 저기 좀 보내줘. 혹시 보고 또 올란가, 마음 변해서. 괜찮아, 괜찮아. 저기를 한 마리 더 구우면은
여기다가
오케이. 오이, 참 멋있어. 두 마리 있을 때 찍어요. 예쁘잖아. 응? 그리고 이 포인트는 뭔가 하면요, 이 소금구이에 고기를 이렇게 비늘에다 이렇게 소금을 묻히면은 이게 나중에 익으면은 예뻐. 그리고 먹을 때도 소금이 있어가지고. 또 다른 하나는 이게 고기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굽은 듯이 이렇게 해야지 생동감이 넘쳐. 일자보다는. 그래가지고 저 문 닫아도 되는데.
이 닫으라고?
예. 닫고, 이제 여기, 예. 던져놨어.
한 사람들이 그래 다 그래. 참 사람들.
이렇게 해서,
오래간만에 이렇게 딱 보고.
이게 저기가 있잖아. 그 뭐라고 해요? 운치가 있잖아, 운치가. 아, 여기를 좀 더 다져야 돼.
이걸 내가 하고 싶었어. 내가 만들어 놓고,
근데 왜 여기다가 소금을 더 뿌리는 이유는 뭐야?
어디요?
이 지느러미.
지느러미에다가?
응.
아, 그럼 익으면은 예뻐.
지느러미가?
지느러미에 소금이. 그런데 먹을 때 그걸 살짝 살짝 떼가면서 발라가면서, 어? 그래도 이게 또 저게 아니겠어요? 맛도 맛이지만은 뭣 아니겠어요?
이쪽에서 씌워야지 재미가 없이 키웠구나, 사람들이. 맥주가 나오네.
어? 자, 그러면은 익을 때까지 이렇게. 맛있는 냄새가 나네?
이,
맛있는 냄새가 나.
이거를
이렇게 해서 이걸 살짝 이렇게
굴비처럼 거의 다 익었네. 어머야!
뜨거워요. 내가 돌릴게. 장갑 끼고. 이건 저기 뭐야? 언어,
응?
민물 언어, 산천어 이런 거요.
응.
숲에서 낚시를 해서 잡아가지고 모닥불을 피워놓고
응, 응,
이제 지글지글
응. 산속에서.
산소고기.
아, 지느러미를 이렇게 소금을 뿌려놓으니까 쫙 벌어져 있구나, 그냥.
오, 이거 예쁘잖아.
이제 구워지네. 굉장히.
오, 맛있는 냄새. 전어 냄새. 생선은 금방 익어요.